구덩이에 빠진 인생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은 66절로 되어 있는데 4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연입니다. 기도인데 구덩이 기도입니다. 그 히브리 말로 구덩이라는 말은 보르 기도라고 합니다. 보르. 영어로 하면 BOR, 보르. 이게 구덩이라는 뜻이 있고 또 지하 감옥 그런 뜻이 있습니다. 인생 살다 보면은 이렇게 구덩이에 빠진 인생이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살려주시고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셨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구덩이 기도의 능력 그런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범위가 시간적으로 볼 때는 과거, 현재, 미래에 영향을 미치고 범위적으로는 대적한테까지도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다. 그런 내용이 오늘 마지막 연의 내용입니다. 먼저 시간적으로 보겠습니다. 구덩이 기도의 능력, 과거, 현재, 미래니까 먼저 첫 번째 과거입니다. 체험의 힘이 있다는 거죠. 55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심히 깊은 구덩이, 우리 인생이 구덩이에 빠질 때가 있죠. 깊은 구덩이입니다. 특징이 뭡니까? 내 힘으로 못 나옵니다. 내 수단으로 못 나옵니다. 하나님 만나야 나옵니다. 우리 인생에도 그런 때가 있다니까요. 내 힘으로 못 나오고 내 수단으로 못 나오고 사람들의 힘으로도 못 나와요. 하나님이 건져 주셔야만 나오는 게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게 우리 질병 아니에요. 죽을 병 그런 거. 하나님 왜 누가 고치겠어요? 의사? 의사도 뭐 하나님의 손을 통해서죠. 그런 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국가적인 재난이 될 수도 있고 전쟁이 될 수도 있고. 하도 인생 가운데 이렇게 구덩이에 빠진 인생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특징이 뭐냐? 내 힘으로 안 돼요. 하나님의 힘으로만 된다고요. 그래서 내 힘으로 될 때는 하나님 못 만납니다. 왜? 주님 의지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우리 인생의 어느 순간에는 무력함에 빠져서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 그게 구덩이에 빠졌을 때거든요. 그때 하나님만 100% 의지합니다. 그래서 빠져나오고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온전히 주님만 의지하는 구덩이 상황이 크게 보면 큰 축복입니다. 그때 믿음이 엎어치기 하는 믿음이에요. 역전의 믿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누구 만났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잖아요. 그 잔챙이들 만나면 잔챙이 인생이고요. 인간적인 대가를 만나면 그래도 대가 되더라고. 근데 하나님 만난 인생은요, 이거 폭발적인 인생입니다. 예수 만나고 예수로 사는 인생 되십시오. 구덩이에서 예수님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일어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썼잖아요. 예레미야 상황이 구덩이에 빠진 적이 있었죠. 뭐 요셉도 구덩이에 빠졌고 구덩이에 빠진 사람 많이 있는데 예레미야도 구덩이에 빠졌습니다. 우리 분명히 살폈는데 또 다 잊어버렸겠죠. 예. 예레미야 38장이 구덩이에 빠진 스토리예요. 38장 1절부터 10절인데 나중에 보세요. 예레미야 38장 제가 2절, 4절, 6절 또 9절, 10절 네 군데를 제가 인용해 드릴게요. 먼저 2절에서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가지고 뭐라고 예언을 하느냐. 이 성에 머무는 자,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이게 바벨론이거든요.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이런 말씀을 예레미야가 설교했다고요. 그러니까 38장 2절. 그랬더니 왕과 이 얘기를 들었던 그때 왕은 시드기야인데 열받았습니다. 그래서 분노해서 4절입니다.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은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이렇게 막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죽여라. 그래서 어떻게 죽이느냐? 구덩이, 그 물이 없는 구덩이인데 밑에는 물이 좀 있겠죠. 그게 진창이에요. 진창이 있는 구덩이에 예레미야를 집어던져라. 6절입니다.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 뜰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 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이게 위기입니다. 그럼 진창에서 구덩이 안에서 이 보르라고 하는 보르기도죠. 보르기도, 구덩이 기도. 우리 인생에도 진창에 빠질 때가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셨어요. 들으셔서 응답이 뭐냐? 이건 하나님이 움직이신 거거든요. 그때 시드기야 왕 옆에 내시가 있는데 구스 출신의 내시예요. 그러니까 아마 흑인 내시인 것 같아. 에벳 멜렉이라는 사람이 있었다고요. 근데 에벳 멜렉이 내시는 잘 안 나서잖아요. 근데 나섭니다. 9절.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이 악하니이다. 그리고 구덩이 진창에 집어넣으니까 굶어 죽습니다. 그래서 10절 왕이 구스 사람 에벳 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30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이거 예레미야 38장 1절부터 10절까지 읽으면 맥락이 이해가 안 돼요. 죽이라 그랬다가 뭐 별뜻 없이 내시가 건져달라 그랬더니 건져줬어요. 그 중간에 뭐가 있어요? 구덩이 기도가 있다고요. 그리고 그런 얘기 많이 했죠. When we pray, God works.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구덩이에서 기도할 때 눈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신 내용이 뭐예요? 구스내시 에벳 멜렉의 입을 통해서 그 용기죠. 시드기야 왕에게 간청한 거죠. 살려달라고. 그랬더니 그 기도를 들었다는 거예요. 그 간청을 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무엇입니까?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죠. 그때의 경험이 예레미야에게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내가 구덩이에 빠졌을 때도 하나님이 기도했을 때 응답해 주셨던가 마찬가지로 지금 나라가 진짜 구덩이에 빠졌잖아요. 진창에 빠졌습니다. 건져 주십시오. 민족도 건져줄 거라는 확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과거의 체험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그 고난이 와도 좋습니다. 그거를 사람의 손과 인간의 술수가 아니라 내 힘으로 안 되고 내 수단으로 안 될 때 하나님의 힘으로 건진바 됐던 체험이 있고 필요하다고요. 그럼 그건 자산입니다. 자산. 그게 이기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린 자녀들 너무 자꾸 도와주려고 그러지 말고 인생 살다 보면 구덩이에 빠질 때 있거든요. 그때 하나님 만나서 빠져나오는 경험을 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게 교육이죠. 그게 유산이고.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이 어렸을 때 어떻게 보면 아버지가 뭐 박대한 거죠. 양치라 그랬는데 그때 사자도 나오고 곰도 나왔다며요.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그 자신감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못한 이 골리앗이냐고. 그러니까 골리앗을 쳐다봤을 때 주눅이 안 들고 담대함을 가졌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과거에 구덩이에서 건진받은 경험이 있잖아요. 사자도 무섭고 곰도 무섭잖아요. 이겼잖아요. 근데 뭐 골리앗 저거 못 이길까? 그런 게 자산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덩이 기도를 통해서 체험의 힘을 갖는, 그래서 과거의 경험과 체험이 오늘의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우리 기도의 사람들은 축복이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현재죠. 현재는 가까이 함이라는 거예요. 가까이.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가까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멀리 계신다고 느끼는 분들 있죠. 기도가 없거나 기도가 무지 부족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멀리 계시고 하나님 멀리 계시면 두렵거든요. 그리고 뭐라 그러죠? 불안하고 뭔가 안절부절하고 염려, 걱정, 근심 뭐 이런 게 있다고요. 그 정상 아닙니다. 우리 크리스찬이 그렇게 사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입에서 나오는 말이 잠깐만 원망, 불평, 뭐 좌절의 얘기, 어두운 얘기, 영적 침체의 이야기. 그러면 그 사람이 필요한 건 뭐예요? 기도거든요. 기도할 때 주님이 가까이 하신답니다. 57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아뢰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 하여, 거기까지. 주님께서 내 가까이 하여, 거기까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십니다. 이게 어디 나오는 말씀이냐면 신명기 4장 7절을 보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이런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이 언제 우리에게 가까이 해요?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느끼는 사람은 누구냐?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을 보면 주님이 가까이 계시다 못해 그냥 동행한다라고 느낀다고. 근데 크리스찬인데도 불구하고 나는 예수를 이렇게 오래 믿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저 멀리 계신 것 같이 보여요. 몰라서 물어요? 기도를 안 하니까 그렇지. 기도 없으면요 멀리 계신 하나님이라고. 근데 기도하면은 가까이 정도가 아니라 동행하시는 하나님. 마태복음 18장 19절 20절 보십시오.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신다. 그러면서 한 번 더 말씀하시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겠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기도하면 교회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이 가까이 있음을 느끼고 파워풀한 교회의 특징이 뭐냐? 기도라고요. 근데 껍데기는 다 갖추고 뭐 그렇다는 사람 다 모였다 할지라도 뭐 세상의 유력자들, 뭐 권력이 있고 돈이 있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인기가 있고. 기도 없으면은 하나님 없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더라도 저 멀리 계신 하나님으로. 근데 기도하게 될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고요. 리차드 범프란드하고 옛날에 그 핍박 있을 때, 공산주의자들 핍박 있을 때 그 루마니아 목사님 있죠. 제가 어렸을 때는 리차드 범브란트 얘기를 엄청 많이 들었는데 제 뇌리에 박힐 정도로. 그 리차드 범브란트 스토리 가운데 그분이 했던 그 설교 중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우리가 기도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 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백성을 통해서 일을 하시느냐? 기도하는 백성이 될 때 우리가 강해지기 때문에 그렇대요. 그래서 강해진다는 걸 뭐로 설명하냐면 망치와 모루로 설명했어요. 망치는 알죠? 해머, 오함마, 해머, 해머. 그러니까 망치. 근데 망치를 세게 치기 위해서 밑에 받쳐놓은 걸 뭐라 그래요? 모루라 그런다고. 하나님은 강력한 힘을 가지신 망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리차드 범브란트의 표현에 의하면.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강력하게 해가지고 그냥 다 작살을 내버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망치인데 뿅 망치야. 톡톡 치는 것 같이 느껴지는 게 있다고요. 하나님이 이게 뭐 능력이 이렇게 무력해? 그럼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는 오함마고 어떤 사람에게 뿅망치냐? 하나님의 망치는 똑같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유는 뭐냐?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약한 모루래요. 근데 우리가 기도할 때 강력한 모루가 된다는 거예요. 리차드 범브란트 얘기가 자기 경험이에요. 내가 시련과 감옥 속에 있었잖아요. 순교하는 각오를 갖고 뛰니까 내가 강력한 기도하는 강력한 모루가 되니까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일하신다. 사실 리차드 범브란트 때문에 뭐 루마니아 그 차우세스쿠가 깨졌다 뭐 그런 말도 있잖아요. 하나님 기도하는 한 사람 엄청난 모루잖아요. 하나님 망치로 일하시잖아요. 여러분 일하려고 그래도 기도를 안 하면 그 뭐예요? 뭐 종이 모루 그러면 뭐 치겠어 그거? 뿅망치도 문제가 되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뭐 복근 운동을 막 해가지고 막 식스팩이 있고 그래. 때려봐 그러면 주먹으로 때릴 수 있죠, 세게. 모루가 좋으니까. 근데 원팩이야. 무슨 뭐 임신을 했는지 물을 먹었는지. 그거 어떻게 때려? 때리면 죽어요 그거. 그러니까 그냥 톡톡 차봐가지고 수박 소리 나면 물이 많이 찼네. 그리고 가버리지. 왜 하나님 나에게 그렇게 다뤄주십니까? 그러면 기도가 없어 그래. 다 기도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인생은 강한 모루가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 맨날 그런 기도했는데 하나님 내가 강한 모루 되게 해주세요. 주님의 강한 망치로 세상을 변화시키게 해주십시오. 그런 게 되는 건데. 그래서 기도는 그겁니다. 내가 강한 모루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함께한 모루. 그죠? 그 무서운 모루라는 것입니다. 그런 승리가 있는 하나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주님이 가까워지고요. 강해지고 그래요.
나는 믿네라는 찬양 했죠. 나는 믿네. 그 가사가 어때요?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시련이 좋은 거죠. 나의 믿음 더욱 자라나고. 그 다음 가사가 요 내용이네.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험한 산과 골짜기. 관광이란 뜻보다는 고난이란 뜻이 있겠죠. 험한 산과 골짜기. 구덩이 같은 거죠. 고난을 겪을 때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래. 이 가사 뜻을 아시겠어요? 그 과정 속에서 기도할 거 아니에요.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그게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주님이 크심을 보잖아요. 내 주님보다는 크지 않고. 구약에 기도했죠. 홍해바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기도가 안 이루어지네. 아니라고요. 더 큰 거죠. 주로 나로 바다 위 걷게 한다고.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잖아요. Case by case예요. 나를 통해서 새로운 일을 일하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믿음과 기도. 그럼 여러분 바다 위 걷는 종들이 될 것입니다. 아니면 바다를 갈라지게 하는 종이 되든지. 특징이 어디에 있어요? 기도할 때 주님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신다고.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멀리 계신 하나님 아니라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미래죠. 미래. 구덩이 기도의 세 번째 미래인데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 음성 들었다는 거죠. 7절 하반절 보세요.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딱 한마디 들은 거죠. 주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얘기가 여기에서 딱 이 한 구절 나와요. 주님의 음성을 들었다. 피조물인 우리가 창조주 음성을 듣는다는 건 참 기쁜 일이죠. 근데 주님이 참 말이 짧으신 분이에요. 두려워하지 말라. 그거밖에 안 해. 두려워하지 말라. 뭐 이사야 41장 10절 갈 때 뭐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그렇게 장엄하게 뭐 말씀하신 적도 있지만 주님은 그냥 한마디 하시는 것 같아요. 두려워 말라. 말이 짧아요, 주님이. 예수님은 내니 두려워 말라. 뭐 그게 그거지. 그러니까 뭐예요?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는 백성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그게 믿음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의 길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나아가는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이런 일이 있어요? 기도하는 백성에게 이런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잘 보면요, 여러분 기도하면 미래의 길이 열리는데 별로 두렵지 않고 담대하게 나가는 길들이 열린다고. 예를 들어서 야곱, 뭐 아버지하고 뭐 형 속여가지고 도망치잖아요. 근데 창세기 28장에 보니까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그게 베델 사건 아니에요. 베델. 그 집이 하나님의 집이라고. 베델. 돌베개 베고 잤다. 그게 이제 그의 상황을 말하는 거죠. 돌베개가 베개입니까? 고난이다 그런 뜻이에요. 고난. 구덩이 속에 빠졌다 그런 뜻이겠죠. 하나님이 딱 한마디 하잖아요. 28장 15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이게 한마디 약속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뭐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읽거나 이게 설교를 듣다가 그 구덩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한 구절이 있어요. 그거 붙들면 미래가 확 열려버립니다. 마틴 루터도 종교개혁 할 때 뭐 딴 거 붙들었나요? 한 구절, 그를 뒤집어 놓은 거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로마서의 그 말씀이고 실제로 루터가 종교개혁했던 건 로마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로마서라고 착각을 하는데 시편 가지고 종교개혁했습니다. 그래서 다이빙 보드라 그러죠. 마틴 루터는 로마서라는 다이빙 보드를 통해서 실제로 그의 삶에 풍성한 능력과 은혜를 준 건 시편이었어요. 시편이었다는 게 또 다른 말은 뭡니까? 기도였다는 거야. 기도. 그래서 루터의 정수를 하려고 그러면 루터의 시편을 봐야 돼요. 그거 가지고 다 했다고 그거. 거기서 힘을 얻고 거기서 방향을 찾고. 여러분 삶도 시편이라는 기도를 통해서 방향을 찾고 힘을 얻고 또 최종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네 번째, 과거, 현재, 미래고 이제 시간이 없고 공간적으로는 대적을 물리치는 거죠. 이걸 신원하는 하나님. 옛날에 그랬었는데 신원하는 하나님. 제가 옛날에 그 예레미야애가 제가 책을 썼다 그랬잖아요. 울어야 산다. 안 울어서 하나도 안 팔렸어요. 근데 울어야 산다인데 예, 눈물인데 그때도 요 챕터를 내가 신원하는, 근데 요즘엔 잘 안 쓰대. 여러분 교회만 오면 쓰는 단어들이 있잖아요. 삼위일체, 이거 교회만 쓰죠. 일반 사람이 삼위일체 쓰나? 우리 때는 그 영어책이 있었는데 삼위일체 영어책. 교회에서만 쓰는 단어가 구속이죠. 구속. 구속 그러면 우리는 그 imprisonment 그래서 이렇게 잡아가는 거 이렇게 생각하잖아. 뭐 구속됐다, 누가 잡혀갔다. 근데 성경에서 잡혀갔다라고 하는 구속은 없는 것 같아. 리뎀션. 그러니까 값을 치르고 그 구원해 줬다 그런 뜻이죠. Redemption, redemption 그런 거. 제 친구 우리 때는 그 성경 퀴즈대 이런 거 많이 있었거든요. 제가 전도한 친구가 있었는데 이 친구가 믿은 지 얼마 안 되는데 상은 그렇게 받고 싶어하는 친구였어요. 하여튼 그 욕심이 투철했던 친구인데, 너 오래 믿었으니까 내가 이번에 그 토너먼트에서 올라가야 되니까 옆에서 좀 말해주래 나한테. 그래서 연습 되게 많이 했어. 입 모양을 하면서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의 아람어식 이름이 뭡니까? 뭐 그런 거였어요. 뭐 제목이 게바였거든. 게바. 그래서 이거 초신자들 힘들겠다 해서 내가 게바 이랬거든요. 게바. 회심의 미소를 짓더니 벨 누르더니만 개밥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도 기억나. 그래서 개밥은 개밥밖에 생각이 안 나. 그 친구. 개밥. 그런 거 있죠. 참 어려운 거였어요. 어려운 거. 용어 잘 안 되죠. 그런 것 중에 뭐 또 하나가 어떤 할머니가 은혜를 엄청 받았는데 그 예수님이 갈보리 갈보리 그런 찬양이 있었잖아요. 갈보리 갈보리 뭐 예수님이 갈보리. 그래서 자기는 구원받았다고 너무 좋아하더래. 이거 뭐냐면 갈보리를 가을보리로 이해한 거야, 이 할머니는. 자, 이 가을보리 끝났기 때문에 이제 구원받았다고. 뭐 그런 것도 있었고 옛날 하여튼 이게 한자하고 이게 다 이게 맞지 않은 게 많았거든요. 그 중에 신원인데, 신원이라는 게 뜻이 뭐냐면 가슴 맺힌 원한을 풀어주다 이런 거라고요. 원한을 풀어주다. 이 네 번째 기도가 신원 기도예요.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는 기도. 일단 한번 두 절만 읽어봅시다. 58절 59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원통함을 풀어주다. 이게 신원이에요. 신원. 하나님 앞에서 이런 기도를 꼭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런 거 있죠. 그 사람을 향해서 비난과 공격을 하면은 저주고, 하나님을 향해서 비난과 공격을 하면은 기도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저주하지 말고 기도하는 백성 되십시오. 기도하는 백성. 그죠? 기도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런 기도 하라 그랬어요. 그게 어디 나오죠? 뭐 일단은요, 이거 보세요. 여기 지금 대적은 누구냐 하면 바벨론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매로 쓰시는 나라가 있다. 앗수르도 쓰셨고 바벨론도 쓰셨고. 그러면 좀 겸손할 줄 알아야 되잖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한테도 그래요. 이렇게 하나님이 사용하라고 힘을 줄 때가 있어. 그 힘 있는 사람은 무조건 겸손해야 돼요. 하나님 내게 힘을 주신 건 뜻이 있기 때문에 그러거든. 이게 무슨 뜻입니까? 우리 크리스찬은 적어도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 이유 없이 힘 주시지 않아요. 이유 없이 돈 주시지 않아요. 이유 없이 영향력 주시지 않는다고. 이거 뭐에 써야 돼요? 그리고 항상 겸손해야 되는데, 일단 이 대적들은 이게 뭐 하나님도 안 믿고 하니까 겸손할 리가 없지. 그래서 대적들의 특징은 뭐냐? 교만함이에요. 교만함의 특징이 뭐냐? 다 안돼. 다 들었대. 여의도 한번 가보세요. 여의도 그 증권가 가보면은 뭐 말만 하면 다 안돼. 아, 나 짜증나서 진짜. 다 안돼. 그래서 물어서 어떻게 아냐고 그래서 찌라시 보고 안돼. 그 이렇게 찌라시 있거든. 뭐 날아다니는 거, 뭐 근거를 알 수 없는 것들이 막 돌아다녀. 그게 아는 겁니까? 한 달만 지나봐. 한 10% 맞고 90% 뻥이야 다. 근데 얼마나 교만한지 몰라요. 자기 모든 정보를 다 알고 있대. 뭐 대통령 뭐 집무실에서 했던 얘기까지 다 알고 있다고 그러고 뭐 이것저것. 이 교만함이라고. 알기 뭘 알아요? 진짜 아는 건 누구죠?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60절 보세요. 뒤에 주께서 다 보셨나이다. 62절 들으셨나이다. 63절 뒤에 주목하여 보옵소서. 하나님이 알고 하나님이 보신다 그거예요. 우리는 모른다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신원하는 거죠. 아뢰는 거죠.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뒤에도 다 뭐 비슷한 얘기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저 악한 대적들 교만해가지고 하나님이 맡기신 것보다 더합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항복하라 그랬던 거 아니에요. 그런데 바벨론을 향해서 지금 저주하는 거예요. 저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 몽둥이를 치라고 맡겼는데 이게 지나친 거 아니냐. 막 사람들 학살하고 시드기야는 뭐 두 눈 뽑히고 이 코 끌려가지고 소같이 끌려갔다고. 이건 아니잖아요 하면서 그들을 심판해달라 그런다고요. 이 비슷한 신원에 대한 기도가 누가복음 18장에 나오죠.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의 이야기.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어떤 기도를 하라고 얘기했어요? 신원하는 기도. 다시 말해서 원통한 것을 놓고 하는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 3절 보니까 과부가 이렇게 얘기해요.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재판장이 그랬다. 원한을, 신원 기도죠. 원통함을 풀어달라고. 그랬더니 이게 귀찮아요. 하나님 두려워하지도 않고 재판장이 엉터리야. 그런데 너무 번거롭게 하니까 뭐라 그래요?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니까 핵심이 뭐예요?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는 기도라고. 그랬더니 7절 8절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그러니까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 우리 아니야 크리스찬들? 크리스찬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오래 참으시겠느냐? 그러니까 우리 크리스찬들이 지금 안 하는 기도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신원하는 기도를 안 해요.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는 기도를 안 한다고. 이거 해야 된다고. 내가 그들에게 이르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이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 얘기할 때 그냥 간청기도, 끈질기게 기도하라, 이것만 가르치는데 그게 핵심이 아니에요. 이 과부의 기도 중에 중요한 메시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크리스찬들은 세상의 악한 자들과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정말 살 곳이 못되게 만드는 그런 자들을 위해서 신원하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원한을 풀어 주옵소서. 난장판들 아니에요. 뭐 질서도 다 깨져버리고 뭐 악한 막 글들 쓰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죠? 무슨 뭐 소수자 권리 이러면서 교회를 조롱하고 공격하고 그럴 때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요? 맞고만 있으라고요? 제발 뭐 들고 나가가지고 데모만 하려고 그러지 말고 우리에게 더 강력한 무기가 있어요. 그게 신원기도라고. 신원기도. 원한을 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이 나라가, 이 땅이 사람이 살만한 곳이 되게 하옵소서. 그 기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구덩이 속에서, 구덩이의 장점이 뭐냐면 세상의 부조리와 악함이 많이 보입니다.
그거 가지고 우리는 신원기도 해야 돼요. 원통을 풀어달라고. 그 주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보세요. 순교자들이 신원기도하죠. 언제까지 저놈 놔두겠습니까? 그 신원기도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대요. 재림하신대요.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이걸 저주기도라 그래가지고 이게 도외시하지 말고 신원기도는 반드시 필요하다. 구덩이 속에서 해야 될 기도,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대적을 향한 신원기도. 기도는 강력합니다. 기도는 살리기도 하고 기도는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만든다는 것. 그 기도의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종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나는 믿네 찬양하겠습니다.